쓰시기를 바랍니다. 오늘 바쁘신데도 저희 결혼 예식에 참여해 주신 여러분 감사합니다. 신랑 신부와 양가 부모님들께서 하객 여러분에게 인사를 드리겠습니다. 인사하십시오. 이제 부모님들은 앉으시고 신랑 신부가 새 가정의 첫 출발을 하겠습니다. 하늘이 넓고 바다가 넓어도 가는 항로가 있습니다. 아무렇게나 가다 보면 목적지가 나오는 것은 아닙니다. 그러므로 손을 얹고 서약에 있는 커플 성경, 사랑의 책, 진리의 책, 인생 지침의 행복의 지침서인 말씀을 본출에는 이 가정의 첫 번째 선물로 드리겠습니다. 오늘 이 말씀을 들고 새 가정의 첫 출발을 할 때 하객 여러분께서는 뜨거운 박수로 새 가정의 첫 출발을 축하해 주시기를 바랍니다. 새 가정 출발!